와이파이 안 돼. 와이파이 안 돼. 자, 원하는 결혼식 위에서 마이크 테스트 하고 있습니다. 바도사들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내빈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심이 오전 11시 30분부터 신랑 박광수군과 신부 장보경양의 행복한 결혼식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식장주에 계시는 수많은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안으로 입장해 주셔서 우리 스며지랜들 예식을 축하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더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점심이 오전 11시 30분부터 신랑 박광수 군과 신부 장고경 양의 행복한 결혼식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식전뒤에 계시는 수많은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안으로 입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실장 내에 계시는 모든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원활하고 품격 있는 결혼식 진행을 위해 소지하고 계시는 스마트폰을 모두 무음 모드로 변경해 주시길 바랍니다 원활하고 품격 있는 결혼식 진행을 위해 소지하고 계시는 스마트폰을 모두 무음 모드로 변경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신랑신부님께서한 가지 부탁하셨습니다 좌석 배치는 신랑 측, 신부 측 구분하지 마시고, 편안한 좌석에 착석해 주시면 됩니다. 좌석 배치는 신랑 측, 신부 측 구분하지 마시고, 편안한 좌석에 착석해 주시면 됩니다.